가스 밸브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예.
그래서 네네, 여기 에어 밸브라는 건데, 네, 살포를 한 상태에서 조절을 해주세요.
그게 공기 빼는 겁니까? 아. 그렇게 해놓고 살포한 상태에서
그러면은 얘가 물을 빨아들이면서 쭉 갈 겁니다. 그리고 저기서 분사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되세요.
이 정도 나오면, 예. 그럼 물을 계속 뺍니까?
잠시만요. 그래서 한 상태에서 잡아주시면은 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게 날리기 전에 이 정도 빼고,
네네. 굳이 살짝 물이 살짝 튀어나오는 정도까지만 빼주셔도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더 좀 보면 지금 요 반 라인에 에어가 차 있는 상태에서 연 상태에서 꽂아주시고 바로 잠궈주시면은 나오게 됩니다.
네. 차 있는 상태에서, 연 상태에서, 예, 잠그고, 예, 저걸 끄고, 이제 에어가, 네, 이게 다시 한 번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그리고 이제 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관에 물 좀 빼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다음에 이렇게 놓고,
네.
이거 살포 밑으로 내리고,
네.
조절을
가동하시고 물이 나오면은 그때 잠궈주시면 됩니다.
가동하고, 나오면은
왼쪽입니다. 왼쪽.
끄고,
네. 네.
끄고, 그래서
네네. 그래서 요게 공기층이 지금 눈에 보이기 때문에 구분하기는 좀 쉬우실 거예요.
더 빼야 됩니까? 예.
네네.
더 빼야 됩니까, 그러면? 저 정도.
요렇게 비행하셔도 문제는 안 됩니다. 네, 비행하셔도 되고.
예.
그리고 추천드리는 거는 약을 뿌리고 나서 무조건 물을 10리터 넣어서 계속 분사를 해주세요.
예. 예. 그냥 땅에서 아니면 하늘에서?
왜냐? 네, 땅에서요.
땅에서.
네, 왜냐하면 요 노즐 자체가 농약이 끼게 되면은 이게 막혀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 예.
관리를 안 해가지고.
무조건 쓰고, 흰 물로 10리터를 그냥 뿌려내라.
예, 예. 네네. 그냥 내리 뿌려주시면 되시고, 네, 하늘에 뿌려야 됩니다.
하늘에서 뿌려도 되고요. 예.
그리고 여기 흰색, 녹색 부분을 옆으로 돌리면은 이걸 뺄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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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청소하고,
네, 뺄 수가 있는데, 네, 여기도 청소를 해주셔야 되고, 이게 거름망이에요.
아,
이게 거름망인데, 뿌리시다 보면은 여기에 이물질들이 좀 많이 찰 거예요. 그래서 안 나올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청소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청소. 기본은 게 한번 다 쓴 다음에는 10리터로 하고 그것도 한번 청소해 주라고.
네네. 네.
이게
요거는 주기적으로 그냥 좀 약하다 싶으면 그때 해주시면 되세요.
왼쪽으로 풉니까? 예.
위에를 문을 잡고 돌리셔야 되세요.
응? 이걸 잡고?
네, 잡고.
이게 잠그는 것 같은데?
이거 풀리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셔야 되세요.
아, 오른쪽으로?
네. 그쪽으로 잠그고 이쪽 풀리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이쪽.
왼쪽이네, 왼쪽.
오른쪽.
오른쪽?
네, 왼쪽으로 돌리는 건 잠기는 거고 오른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뭐?
네,
예, 예.
그리고 고무 바킹이 없으면은 물이 다 새니까 고무 바킹도 잃어버리시면 안 되시고.
세니까. 예, 예. 이거 여분, 이거 한 두 개만 더 챙겨주실 수 있습니까?
요거는 따로 저희들이 구비하고 있진 않습니다.
아, 살 수 있는 거죠?
한 개, 네네, 한 개 하나씩 아마 세트 상품으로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예. 아, 이걸 어디서 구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왼쪽으로 돌리시면은, 네, 왼쪽으로 돌리면은 고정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 풀리고.
오른쪽으로 하면 풀리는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서류를 좀 제거하겠습니다.
예.